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한 세 가지 핵심 원칙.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핵심 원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장기 투자는 자산을 안정적으로 증대시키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그러나 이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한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꾸준한 투자. 첫 번째 원칙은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꾸준한 투자입니다. 복리는 자산을 기하급수적으로 늘릴 수 있는 강력한 원리로 장기 투자의 핵심 원칙 중 하나입니다. 첫째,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복리 효과는 시간이 지날수록 강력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빨리 투자를 시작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이십 대에 시작한 작은 투자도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자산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는 복리의 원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둘째, 정기적인 투자를 통한 일관성 유지입니다. 투자 자산을 지속적으로 증대시키기 위해서는 매달 혹은 일정한 주기로 꾸준히 투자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월 일정 금액을 투자하는 적립식 투자 방식은 복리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이는 시장 변동성의 영향을 덜 받으면서도 꾸준히 자산을 불릴 수 있게 도와줍니다. 셋째, 복리 효과를 방해하는 잦은 거래를 피하는 것입니다. 장기 투자에서는 거래 빈도를 줄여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잦은 매수와 매도는 수수료와 세금으로 인해 복리 효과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투자 자산을 장기간 유지하며 복리가 최대한 작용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꾸준한 투자는 장기 투자의 기본 원칙이며 이를 통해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파트 이. 다양한 자산의 분산 투자. 두 번째 원칙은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입니다. 분산 투자는 리스크를 줄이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전략입니다. 첫째, 다양한 자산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의 중요성입니다. 주식뿐만 아니라 채권, 부동산, 금과 같은 다양한 자산에 투자하면 시장의 변동성에 따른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식시장이 하락하는 동안 채권이나 금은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각 자산군이 서로 다른 시장 상황에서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글로벌 분산 투자로 지역 리스크 최소화입니다. 특정 국가나 지역에만 투자하는 것은 장기적인 리스크를 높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내 주식에만 투자한 경우 해당 국가의 경제 상황에 따라 포트폴리오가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글로벌 분산 투자를 통해 여러 국가와 지역의 경제 성장에 참여할 수 있으며 특정 국가의 경제 변동에 따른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산업별 분산 투자로 안정성 확보입니다. 특정 산업에만 투자할 경우 해당 산업의 경기 변동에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술주에만 투자할 경우 기술 업계의 침체가 발생하면 포트폴리오 전체가 큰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 산업의 자산을 분산시키면 경기 변동의 영향을 줄일 수 있으며 다양한 성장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자산의 분산 투자는 장기적인 리스크 관리와 안정적인 수익을 위한 필수 원칙입니다. 파트 삼. 감정적 결정을 피하고 일관된 투자 전략 유지. 세 번째 원칙은 감정적 결정을 피하고 일관된 투자 전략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장기 투자는 시간과 인내가 필요한 과정으로 감정적인 반응을 자제하고 계획에 따라 일관된 투자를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단기 시장 변동에 대한 감정적 반응을 피하기입니다. 주식시장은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을 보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성장세를 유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장이 일시적으로 하락할 때 불안감에 매도하지 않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자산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단기적인 변동에 반응하지 않고 일관된 계획을 따르는 것이 장기 투자의 성공을 위해 중요합니다. 둘째, 투자 목표와 계획을 명확히 설정하는 것입니다. 장기 투자에서는 목표와 계획이 명확할수록 성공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은퇴 자금을 모으기 위한 장기 투자의 경우 목표 금액과 기간을 설정하고 그에 맞는 투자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와 계획이 구체적일수록 투자 방향이 명확해지고 감정적 결정에 휘둘릴 가능성도 줄어듭니다. 셋째, 투자 계획에 따른 rebalancing으로 일관성 유지입니다. 장기 투자 중에는 시장 상황에 따라 포트폴리오의 비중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일정 기간마다 rebalancing을 통해 목표 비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주식과 채권 비중을 정해놓고 주식 비중이 과도하게 커졌을 때 이를 조정하는 방식입니다. 이를 통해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유지할 수 있으며 일관된 투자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감정적 결정을 피하고 일관된 투자 전략을 유지하는 것은 장기 투자의 성공을 위한 핵심 원칙으로 작용합니다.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서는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꾸준한 투자, 다양한 자산의 분산 투자, 감정적 결정을 피하고 일관된 전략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 이야기한 세 가지 핵심 원칙을 바탕으로 장기 투자 계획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